안녕하세요. 라뉴 채널의 라뉴입니다. 제가 어느새 임신이 육 주차가 됐어요. 지금 퇴근하고 열 시가 넘었는데 열무비빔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카메라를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오늘 일이 바빠서 밥을 많이 못 먹어서 지금 밥도 한 공기 펐어요. 그리고 열무김치. 가위로 썰어야 될까요? 비비다가 이따가 먹으면서 고민해 볼게요. 그리고 상추. 마구마구 찢어서 넣어줄게요. 저는 야채가 이렇게 듬뿍 들어간 비빔밥이 좋아요. 상추를 천 원어치 샀는데 상추 속에 이런 게 들어있더라고요. 이거 사기 아닌가요? <laughs> 근데 그냥 뭔가 상추가 아닌 다른 게 또 들어있으니까 뭐, 뭐 다양한 맛을 느낄 수 있고 해서 좋은데 뭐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얘도 좀 넣어볼게요. 이거 이름이 뭘까요? 그래서 넣고 고추장! 우후, 전통 고추장이에요. 저희 집 부모님이 고추장 사업을 하셔서 저는 안타까이 공장 고추장은 먹지 않는답니다. 안타까이? 좋은 거겠죠? 고추장도 넣고, 그리고 시골에서 올라온 참기름 듬뿍. 음, 고소해요. 그리고 김가루도 넣어볼게요. 아, 산부인과에서 체중 조절하라 그랬는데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김가루도 있고 뭔가 허전하죠? 먹어봤지? 아! 후라이를, 후라이를 만들어놨어요. 후라이야 쏘. 어때요? 그럴싸한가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밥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너무 지금 마음이 너무너무 설레요.
으악! 어, 다 비벼졌어요. 열심히 비비고 집에 있는 된장국도 살짝 데쳐왔어요. 집에 된장국 하나씩은 다 항상 끓여져 있으시죠? 아, 드디어 이제 먹어봐야겠어요. 음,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열무김치가 너무 알맞게 딱 익어가지고 한 입 베어 물을 때 이 아삭아삭 씹히는 열무김치의 맛이 너무 좋아요. 음, 남은 상추에 싸서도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안녕.